예, 뿅 나타났습니다. 아, 얘가 멜란입니다. 멜란이. 예, 헌인릉에 있는 우리 난농원을 왔습니다. 예, 그린티입니다. 그린티. 예. 예. 아, 얘는 우리가 이제 잔설이죠. 핑크 잔설. 화이트 잔설과 구분해서 스핑크스라고 이렇게 유통됩니다. 만천홍들이 사실 화이트 민트가 해야 되는데 얘는 가운데 립이 있는 거죠.
대당 얼마예요, 지금?
엔젤입니다. 화이트 엔젤. 아마빌리스도 좋죠. 좋죠.
전에 신비 심었던 그 화분 있어요.
아마빌리스는 조금 기다리세요. 조금 자꾸 찾는데 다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레이입니다. 레이. 자, 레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얘는 화이트 테른, 화이트 테른, 예, 얘는 화이트에, 예, 아따나베 계통, 예, 라이트 핑크입니다.
그런데요, 그럼 어떻게? 언제 와요?
라이트 핑크. 자,
4월 6일에 와요?
예,
근데 거예요?
백색은 정말 좋습니다.
그럼 만담이
예,
그러니까 엄청
레드 테른, 예, 중국콩, 예,
연한색이
엽육도 두껍습니다. 두껍습니다. 엽육이 두껍다는 얘기는 오랫동안 피고 화기가 길다는 얘기죠.
이거보다 나 몇 개만
저런 것들은
좀
거의 15cm, 15cm 정도 가차에 나오겠습니다. 한 14cm 되겠네. 예, 얘는 핑크, 러브입니다. 러브.
얘는 선셋, 블루 선셋. 선셋. 뭐든지 이 모아신기 많이 있으면 예쁩니다. 포춘도 한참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자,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가 삼색조입니다. 삼색조. 얘가 엔젤입니다. 엔젤. 립이 스크래치랄까요? 아무튼 줄무늬가 있습니다. 자, 귀한 타입 온시디움인데, 노랑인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기에는 온시 가격이 너무 안 좋아서 재배하시는 분들이 다 그만두셨습니다. 이렇게 농장에서도 가격 안 나오니까 관리가 안 돼서 이렇게 발부들이 다 안 좋은 상태입니다. 다 쭈글쭈글. 온시의 생명은 사실은 특히나 발부인데, 그래서 온시를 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좀 세네요.
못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개밖에 안, 아, 두 개나?
자, 예쁘죠?
이거 괜찮아요. 근데 이건 예쁜데.
핑크빛, 로블레스라는 품종인데, 얘는 택배를 하기에는 곤란한 품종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잘라서 팔기에는 또 너무 아깝고 그렇습니다. 얘는 레드립 테론이 그죠? 예, 지금 오늘 보슬비가 쫙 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보슬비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 레드립하고 똑같은 <clears throat> 카틀레아를 흥난원에서 가져왔는데 야마사키라고, 지금 택배가 파업이라 흥난원하고 대성난원에서 가져온 마스테베리아, 히베키 이런 것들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이렇게 눈으로만 꽃을 보시라고 영상을 이렇게 찍습니다. 자, 여기에는 조명이 있으니까 색깔이 조명 위에서도 조금은 달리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백색 품종의 그 대명사가 V3인데 그 얘는 이제 V3하고는 조금 다른 이제 화이트 슈라고 그 이름을 불려진 이 품목입니다. 그러니까 배양실에 따라서, 육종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름을 달리합니다. 자, 요이입니다. 요이. 그린. 예. 예. 비바체. 비바체는 뿌리가 좀 전체적으로 덜 좋아서 여러분들이 가서 관리하실 때도 조금 예. 자, 여기 잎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여기 잎, 예, 마지막 잎입니다. 지금 생장하고 있는 잎인데 이렇게 상처가 나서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멈추면 외형상 좀 덜 좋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보기 싫다고 그러면 이런 것들도 다 잘라내는데, 이렇게 하얗게 돼가지고 어떤 상태가, 상처가 아물었으면 그대로 놓는 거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이렇게 했다고 해서 크게 그 상품에 하자가 있다든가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취미원예 하시는 분들은 어찌됐든 잎도 아주 깨끗했으면 하시는 모든 분들의 바람이지만 그 현실은 그렇게 그 수송하면서, 자, 여기서도 사실 이런 것들은 그 이렇게 수송하면서 이제 부러지는 겁니다. 농장에서가 아니라 이렇게 이거를 나란히 쌓다 보면은, 그래서 수송하시는 분들도 정말 잘 해야지 되는데, 대량으로 취급하고 바삐바삐 하다 보면은 또 막 함부로 취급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금공주, 금공주. 자, 얘가 아따나베, 아따나베. 네. 자, 타이페이 골드의 하나의 종인 에일리입니다. 에일리. 뒤에 주피터가 있습니다. 자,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엘레강스가 이제 그 온도 차이로 인해서 요즘 끝이 이렇게 좀 살짝 살짝 이렇게 하는 거는, 끝 부분이 이렇게 다 못 피워주는 거는 본인의 체력에 비해서 꽃을 너무 <clears throat> 많이 달았다든가 이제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점들은 제가 이런 것들도 미니 타입이고 키가 작아서 좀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의 상황은 그래도 잠깐 기다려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금나비가 이게 벤치 밑에 숨어 있습니다. 자, 금나비 이제 이렇게 그 입에 묻어 있는 경우는 이제 그 일기가 안 좋았을 때 비료를 줬던 것들이 이렇게 남아 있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농약을 혹시 주는데 살균제 다이세넴 그를 준다든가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풍란 단엽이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자, 노블리스를 보고, 그죠? 이렇게 요즘은 그 빅립이라고 이렇게 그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립이 변형이 오는, 변이같이 변형이 오는 그런 품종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얘는 백색, 그러니까 호접란의 립이 이 아래가 이렇게 역삼각형의 그 모양을 띠고 있는데, 아, 얘네들은 역삼각형이 아니라 이렇게 박쥐 같다고 그래야 되나요?
아니 출결 미신이가 대신 운동을
아무튼 새가 날개짓 하듯이 이렇게, 그죠? 그 솔개가 착륙하려고 하는, 그죠? 착륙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있어. 시간이 맞게 와야 가서 인사를 하지.
그래서 저쪽에 또 동양란하고
안 간다 그래서 지가 대신 갔대.
꽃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멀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멀리.
음성이 다 들어가 사장님?
음성이?
응.
그 음성이 들어가냐고? 여기 내 음성도 들어가지만 여기 우리 그 우리 나눈 부회장님께서 자기 소리 들어가는 건 모르고 내 소리가 들어가냐고 여쭈는데, 본인 소리도 들어간다는 거.
사장님 음성이 지금.
요즘은 마이크 성능들이 좋아서.
저도 한 마리 팔아야 되나?
아무튼 예, 아, 이쪽도 꽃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녹공주. 예. 녹공주도 이렇게 그 잎이 좀 날렵하게, 예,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녹공주고, 자, 얘는 이제 오렌지, 예, 오렌지가 여기 있습니다. 오렌지. 자, 이게 여러분들하는 소고갱기, 예, 소고갱기가 있습니다. 아무튼 저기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 한번 봐드릴까요? 여기는 아주 이렇게 그 보급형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아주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 레드립을 미니죠, 미니. 이거는 엘레강스. 자, 이렇게 밑에다가 소재도 호야, 그죠? 얘는 산호수인가요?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포장들을 해서 여기다 뭐 축개업, 축생신, 뭐 축결혼, 아무튼 축하하는데, 그죠? 저기 뒤에는, 저기 뒤로도 한번 가볼까요? 저기 뒤에는 예, 저렇게 대형으로, 아이고야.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어디 그 뭐 호텔 로비라든가 홀, 좀 큰 곳에, 그죠? 큰 곳에, 좀 넓은 곳으로 보내지는 물건이겠죠. 여기는 콩고도, 그죠? 콩고도 심어졌고. 자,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 아래는 여기 앞에 쓰는 소재라고 그러죠. 우리가 소재. 네, 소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심으면 이렇게 안 됩니다. 이게 전문가들이 이렇게 심어도 하루 종일 심어야, 이렇게 큰 거는 뭐 한 10개에서 15개 정도? 도 못 심을 겁니다. 하루 종일 심어도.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호접이 배열이 좋아야 하는 이유도 이렇게 심었을 때, 어떤 애들은 딴 데를 보고 있고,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얘는 그 배열의 의미는 좀 덜하지만 저기 뒤에 있는 것은, 자, 클로즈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열이 좋죠. 배열이 좋아야 이렇게 예쁩니다. 자, 세월농부가, 자, 헌인능 우리들 난원에서 여러분들
그냥 이 사이즈로 할까?
배송이 미처 조금 지연되고 있는데 오늘 내일 어떤 형태로든 간에 결정이 날 듯 합니다.
이 사이즈에 이야기했네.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런 것도 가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뿅!